박사과정 멘탈일기 390일차 재택근무 7주차 날짜 2020년 4월 24일. 너무나 기대했던 세미나 Probability and Causation: A Philosophical Introduction for Computer Scientists 가 오늘 시작했다. 위키피디아에 치면 나올 정도의 이름 있는 철학자가 지도하는데 너무너무너무너무 기대된다. 정부가 머신러닝에 투자한 돈이 흘러 흘러 causation을 연구하는 과학 철학자한테까지 흘러 들어간 거다. 그 덕에 나는 친절한 철학 세미나를 들을 수 있게 됐다. 먼저 반학기 동안 확률에 대해 소개하고 나머지 반학기 동안 확률적 인과를 다룬다고 하신다. 50년생 노교수가 채팅방에 달린 댓글을 읽고 답하는 게 뭔가 크리에이터 같아서 조금 웃겼는데 하나하나 답해주시는 게 너무나 친절해서 더욱 마음에 든다. 박사과정 멘탈일기 393일차 재택근무 8주차 날짜 2020년 4월 27일. 이상적 아침. 8시 30분 기상. 토스트를 먹으면서 뉴스를 본다. 이 닦고 외출복으로 갈아입는다. 선크림을 바른다. 핸드폰을 옷장 안에 넣는다. 9시 박사 동기한테 출첵 메시지를 보낸다. 짧은 아침 인사를 주고받고 공부 시작. 박사과정 멘탈일기 416일차. 날짜 2020년 5월 20일. 한 일주일 정도 잘 놀았다. 돌이켜보니 뭘 하고 놀았는지 잘 기억이 안 난다. 놀다 보니 위기감이 들었는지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여고생이 된 나는 수학 선생님이 칠판에 쓰는 풀이를 전혀 이해하지 못했다. 수학 선생님은 대학교 때 같이 합주를 했던 베이스 치는 물리 덕후 선배였다. 그 꿈을 꾸고 나서도 며칠은 더 딴짓을 했다. 이를테면 주식을 시작했다. 2년 차라고 월급이 100유로 올랐다. 그 귀여운 금액으로 뭘 해보겠다는 귀여운 꿈. 오늘 공부를 다시 시작했다. 수학 공식을 보니 또 낯을 가리게 된다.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이 글을 쓴다. 이번 주에 신호 처리를 대충 마무리하고 다음 주부터는 연구소에 복귀할 예정이다. 내 프로젝트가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아이디어가 하나 생각이 났는데 이게 먹힐까? 지금 생각으로는 먹힐 것 같은데. 박솔매 작가의 글을 읽고 있는데 그분의 의식의 흐름 기법을 따라 일기를 써봤다. 박사과정 멘탈일기 431일차.
Holy shit, 내 데이터. 마하반야 바라밀다 심경 관자재보살 행신반야 바라밀다미 조견 오공개공 오도일체고액. 아멘. 다행히 데이터는 복구되었다. 박사과정 멘탈일기 447일차 1. 유튜브를 시작했다. 유튜브를 시작하며 마음 한켠에 죄책감이 있었다. 학생이 공부는 안 하고 너무 딴짓을 많이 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나대나 싶기도 하고 정작 유튜브 컨텐츠를 고민하면서 의외로 공부에 도움을 받고 있다. 연구를 하다 보면 숲을 보기보단 나무만 보게 되는데 컨텐츠를 구성하면서 큰 그림을 다시 보게 된다. 2. 친구가 갑자기 일주일 정도 휴가를 가자고 제안했다. 어디를 갈 거냐고 물으니까 함부르크 아니면 로마를 가자고 한다. 요즘 한창 결과가 나올락 말락, 손에 닿을락 말락 해서 살짝 고민이 된다. 하지만 제안해준 친구가 고맙기도 하고 마땅히 여름 휴가 계획이 없었는데 이때 아니면 언제 가려나 싶기도 하다. 아마도 조만간 슈퍼바이저한테 휴가를 다녀오겠다고 말하게 될 듯. 박사과정 멘탈일기 465일차. 오늘은 왠지 모르겠는데 기분이 아주 째진다. 해뜰 날 들으면서 출근을 하고 아침 내내 아바 노래를 들으면서 내적 열창을 하고 있다. 기분이 아주 나이스. 박사과정 멘탈일기 467일차. 1. 오늘 점심시간에 들은 말. 그래도 독일은 여자가 연구자로 살기 유리하잖아. 이런 인식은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 유리한데 지금 이 테이블에 여자 하나 남자 둘이겠습니까? 2. 슈퍼바이저가 갑자기 논문을 쓰자고 하신다. 심지어 지금 하는 것도 아니고 작년에 슬쩍 분석해 놓은 것을 내놓자고. 나야 좋지? 내 첫 베이비. 잘해봐야지. 박사과정 멘탈일기 470일차. 오늘의 무드는 영화 국가대표 OST의 Butterfly. 논문을 쓴다고 이렇게 웅장할 일인가? 박사과정 멘탈일기 479일차. 1. 피해자 측 기자회견을 듣는 것으로 아침을 시작했다. 2. 오늘의 무드, 페럴 윌리엄스의 해피.
박사과정 멘탈일기 493일차. 파이프라인이 동시에 5개가 돌아가고 있다. 일단 컴퓨터 2개를 돌리고 있다. 하나는 MRI를 분석 중이고 하나는 CT를 분석 중이다. 둘 다 최소 5단계의 분석 절차가 있다. 이에 더해 해부학과 사람들과 조직학 분석을 준비 중이다. 이번 달 말부터 MRI 실험을 다시 시작하므로 그 준비도 해야 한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논문 쓰기. 이렇게 동시에 여러 가지가 돌아가는 것은 박사과정 중 처음인 듯하다. 이러다가 뭐 하나 실수할 듯 싶다. 실수하면 하는 거지. 안 죽어.